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인 월렛커넥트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가상자산 시장 변동성이 크고 많은 코인들이 조정 국면을 겪고 있지만 월렛커넥트는 기술적 진화와 생태계 확장으로 장기적 성장 가능성이 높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현재 시황, 주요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꼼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원화 기준으로 월렛커넥트는 약 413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일주일간 약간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꾸준히 유지되고 있으나 최근 며칠간은 다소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이 관망세에 접어든 듯한 분위기입니다. 가격은 전반적으로 400원대 초반에서 등락을 반복하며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는 전반적인 가상자산 시장의 조정 국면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변동성 대비 거래량의 안정성은 여전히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이 일정 부분 유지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월렛커넥트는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월렛과 다양한 DApp을 연결해주는 오픈소스 프로토콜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여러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한 곳에서 쉽게 연결하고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월렛커넥트가 가지는 가장 큰 강점은 분산화와 보안성에 기반한 연결 방식인데 별도의 중앙 서버 없이 QR코드 혹은 링크를 통해 월렛을 DApp과 연결함으로써 사용자 편의성과 보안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최근 가장 큰 화제는 바로 월렛커넥트 2.0 버전의 출시 임박 소식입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기존의 단일 세션 연결 방식을 다중 세션 지원으로 대체해 사용자들은 동시에 여러 DApp과 여러 지갑을 보다 원활하고 효율적으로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multi-chain 환경에 최적화된 구조로 다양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와의 호환성을 대폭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다중 서명 기능과 고급 보안 프로토콜을 적용해 기존 대비 해킹 위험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는 DeFi, NFT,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월렛커넥트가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자, 월렛커넥트는 현재 이더리움, 폴리곤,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등 메이저 블록체인과의 파트너십을 공고히 하면서 빠르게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DeFi 서비스, NFT marketplace 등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서 WalletConnect 사용을 증가시키고 토큰의 실사용 사례를 늘려 수요를 견인하는 효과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최근 DeFi 플랫폼들이 월렛커넥트를 기본 지갑 연결 프로토콜로 채택하는 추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술적 문제들도 꾸준히 개선 중입니다. 과거 연결, 불안정 문제, 사용자 인터페이스 개선, smart contract, 호환성 향상 등 여러 과제를 단계적으로 해결해가면서 프로젝트 신뢰도를 강화해왔습니다. 특히 2.0 버전 출시가 임박하면서 투자자와 개발자 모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 환경 측면에서는 가상자산 전반에 걸친 규제 강화 움직임이 여전히 변수로 작용합니다. 주요 국가에서 암호화폐 관련 법제도 강화와 거래소 규제 움직임이 이어지면서 단기적으로는 가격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월렛커넥트는 탈중앙화 인프라 프로젝트로서 이러한 규제 리스크를 상대적으로 덜 받는 편이며 오히려 보안과 투명성에 초점을 맞춰 장기적 신뢰 구축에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전망을 정리하자면은 월렛커넥트는 기술 업그레이드와 생태계 확장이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향후 1년 내에 급격한 성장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2.0 버전 출시를 기점으로 사용자 수와 파트너십이 크게 늘어나면서 토큰 수요 증가로 가격 반등 모멘텀이 마련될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적으로는 시장 변동성에 따른 조정이 예상되나 중장기적으로는 500원대 이상으로 회복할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투자 전략으로는 현재 410원대 지지를 확인하면서 분할 매수를 진행하고 2.0 버전 출시 이후 모멘텀 확인 시점에 일부 수익 실현을 고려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시장 전반의 흐름을 주시하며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총평하자면 월렛커넥트는 DApp과 지갑을 연결하는 핵심 프로토콜로서 미래 가치가 매우 높고 2.0 업그레이드를 통한 기술적 진화가 긍정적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조정 국면은 투자 진입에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으니 보유자라면 주의 깊게 시장을 관찰하시길 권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 영상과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암호화폐 정보와 심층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요즘 코인 시장 진짜 정신없죠? 하루에도 몇 번씩 등락을 반복하고 괜히 들어갔다가 손절하고 또 오르면 아, 내가 왜 팔았지 후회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확실한 정보 없이는 생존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에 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방암기를 지나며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탄 이후 일정한 조정을 거치면서 강한 지지선을 다지고 있는 중이고요. 특히 지금 시장은 단순한 급등락보다는 선별적 상승, 즉 제대로 된 정보와 전략을 갖춘 사람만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로 바뀌고 있어요. 요즘 시장은 단순히 장기 보유만으로는 수익을 내기 힘듭니다. 기회는 짧고 움직임은 빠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변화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정보력, 그리고 실시간 분석을 통한 정확한 타점입니다. 매일매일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 속에서 정확한 정보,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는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하면 훨씬 쉽고 결과도 다릅니다. 정말 진심으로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100% 무료 정보방. 이 정보방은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코인 초보자분들이 들어와서 도움을 받고 계시고 오랫동안 투자해오신 분들도 이 방을 통해 실시간 대응을 받고 있어요. 이 정보방에서는 크게 세 가지 핵심 혜택이 있습니다. 첫째, 급등 종목 추천. 갑작스럽게 오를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사전에 알려드립니다. 언제 사야 돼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그런 고민 이 방에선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급등할 종목들을 미리 분석해 놓은 다음 매수 지점과 매도 지점을 정확하게 안내드리기 때문입니다. 둘째, 실시간 종목 대응. 시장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실시간 대응이 없다면 수익은커녕 손실만 키우기 쉽죠. 정보방 안에서 추천해드린 종목 실시간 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손실을 방어할 수 있죠. 셋째, 매매 전략 공유, 단타, 스윙, 장기 투자까지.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에 맞춤 매매 전략까지 함께 공유해드립니다. 종목마다 진입과 나오는 시기가 상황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 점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모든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혼자 하는 투자는 이제 끝! 함께하면 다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010-9959-6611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아이디 검색 후 입력하셔서 연락주세요. 메시지로 급등 이렇게 간단히 남겨주시면 담당자가 확인 후 바로 초대 도와드릴 거예요. 간혹 확인이 늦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너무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셔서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조금 시간의 여유를 갖고 기다려주시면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에서 혼자 살아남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혼자 판단하고 손절하고 좌절하는 그런 경험 더 이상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체계적으로 대응하고 정확한 정보로 투자 판단을 하세요. 정보방 참여는 100% 무료입니다. 어떠한 가입비도 유료 상담도 없습니다. 오직 신뢰와 결과로 보여드리는 것이 저희 방의 원칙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이 방을 통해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며 들어오셨다가 지금은 매일 아침 정보를 기다릴 정도로 만족해 하십니다. 여러분의 투자가 더 이상 도박이 아닌 전략이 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안정적인 수익 투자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급등이라고 메시지 바랍니다.